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바로 피할 길을 주십니다. 뭘 주실까요? 세 번째입니다. 14절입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는데 그게 뭐예요? 우상 숭배를 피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가 뭡니까? 우상 숭배는 탐심입니다. 탐심이 뭘까요? 자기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자기 몰입 상태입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그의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서 마귀들이 성도를 무너뜨리는 방법을 논의할 때 첫 번째로 마귀들이 이렇게 하면 성도들은 반드시 넘어져 라고 의논을 나눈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게 뭐냐면 성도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C.S. 루이스는 영적 침체를 자기 집착, 자기 몰입 상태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우리도 그렇죠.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영적 침체에 빠집니다. 고난이 올 때에 더 큰 고난의 심해에 잠겨버리는 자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뭘까요? 자기 몰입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자기 몰입에서 빠져나오는 방식은 뭐지요? 내 이웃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현대는 영적 침체에 빠지게 만드는 여러분 세대입니다. 우리에게 집중하게 만드는 세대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여러분을 만나면, 오랜만에 만나면 꼭 물어보잖아요. 뭐라고 물어봅니까? 요즘 행복하세요? 물어봅니다. 요즘 건강하세요? 여러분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성경적인 질문은 이거예요. 당신 때문에 당신의 아내는 행복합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의 남편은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마귀는 오늘 또 여러분과 저를 고난 속에서 내가 만든 길을 걸어가게 만듭니다. 우상숭배자가 되게 만듭니다. 내 행복이 중요하고 내 건강이 중요하고 내 명예가 중요하고 내 품위가 중요하고 나만 중요해요. 내가 부자 되는 게 중요해요. 내가 행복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줍니다. 뭡니까? 우상숭배를 피하게 합니다. 네 이웃을 사랑해. 네 이웃에게 관심 가져. 네가 고난받고 있느냐? 그러면 너와 같이 고난받는 사람들을 돌아봐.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 들어줘. 그게 바로 너의 고난이 복이 되게 하는 주님이 만들어내신 피할 길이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내 이웃을 돕는 길은 절대 막지 않습니다. 내 호주머니에 10원 하나 없어도 피할 길을 주님은 열어놓으셔요. 내 이웃에게 갈 길을 주님은 언제나 열어놓으셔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에서 주님은 뭐 하시냐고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신 주님이 뭐 하시냐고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어떻게 피할 길을 열어놓으십니까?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말씀의 지팡이를 주십니다. 주님을 믿도록, 믿을 만한 주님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소개하십니다. 그리고 이웃으로 나아갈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이웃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들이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피할 길을 걸어가심으로 고난이 내게 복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